그러면 Maserati Quattroporte Modena Q4 모델입니다. 승차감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모데나 Q4에 적용되어 있는 서스펜션 구조, 전륜은 double wishbone, 후륜은 multi-link 구조의 서스펜션 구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damping control 시스템, 마세라티의 어떻게 보면 자랑이죠. Skyhook damping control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드라이브 모드 ICE 모드로 변경을 하고요. 현재 상태에서 damping control을 활성화한 후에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오, 이게 두 개, 거의 세 개. 우선 전체적인 승차감으로 보면 일단 ICE 모드에다가 지금 damping control 시스템까지 활성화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세팅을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탄탄한 느낌의 승차감을 제공을 해줍니다. 이거는 지난번에 시승했던 마세라티 모델들이랑 좀 차이라고 좀 볼 수 있는 건, 지난번 마세라티 기블리를 포함해서 그 콰트로포르테 그란 루소까지 이 damping control, Skyhook damping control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으면 보통 이 방떡을 타고 넘어갔을 때, 이 내려갔을 때 살짝 이제 가라앉는 듯한 느낌을 만들어줘서 제가 세련되게 좀 마무리를 해 놓은 것 같아요. 이 부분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라고 제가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 현재 이 모데나 Q4 같은 경우는 ICE의 damping control까지 시스템을 활성화를 해놔도 상당히 탄탄한 느낌의 승차감을 우선 만들어줍니다. 정말 탄탄하게 받아주는 것 같아요. 그게 지난번에 시승했던 차량들과의 좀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승차감 쪽으로 나가서기보다는 이런 세팅이면 스포츠 driving 쪽에 좀 초점이 맞춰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탄탄하게 조여놓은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의외네요. 지난번 마세라티 차량들, 기블리도 그렇지만 콰트로포르테 시승 많이 했거든요. 확실한 건 이 사륜구동 시스템이 들어간 Q4 모델이랑은 다릅니다. 이 오늘 시승하고 있는 이 차량 자체가 상당히 탄탄하게 받아줘요. 여기도 지금 보시면 후륜 쪽에 bouncing이 거의 없어요.
이런 식으로 정말 탁 내려가는 이런 모션을 좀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laughs> 콰트로포르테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가장 상급 라인 바로 밑에 있는 트림인데, 이게 마세라티 브랜드는 승차감 자체를 스포츠 드라이빙이죠. 스포츠 드라이빙을 절대 버리지 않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는 구성이긴 한데 전반적으로 승차감보다는 퍼포먼스 위주로 생각을 하시고 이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일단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하고 댐핑 컨트롤까지 활성화를 해놓으면 이 배기 플랩이 열려서 상당히 큰 배기음이 좀 부각이 되는 스타일로 변경이 돼요. 어우, <laughs> 더 탄탄해진 것 같은데? 일단 아이스 모드로 놓으면 제가 이 방지턱 넘어갔을 때 bouncing이 없이 이렇게 정말 정석대로 그냥 넘어가서 딱 끝나는 이런 모션을 좀 만들어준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도 스트로크는 조금 느껴지거든요. 탄탄하지만. 근데 아이스 모드에서 이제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하고 여기에 댐핑 컨트롤 시스템까지 활성화를 해 놓으면 이 스트로크 자체를 상당히 억제를 시켜줍니다. 이 무슨 얘기냐 하면 그만큼 좀 더 탄탄하게 조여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드라이빙 모드별로의 차이점은 일단 명확하게 피드백을 주는 게 이 마세라티 모델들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성적으로 좀 만족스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코너링을 한번 볼까요? 일단 변속기 좌측으로 당기면 paddle shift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달려볼게요. 와, 방지턱. 야, 일단 이 수동 제어를 들어가면 마세라티 모델들이 어떻게 보면 이것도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RPM을 최대로 이 운전자가 사용하고 싶은 만큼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고요. RPM을 최대로 사용하면서 이 paddle shift를 조작을 하게 되면 뒤에서 이제 파박 터지면서 이 감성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재미있는 이 드라이빙을 느끼게끔 해주는 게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코너링 보시면 알겠지만 사실상 지난번 후륜구동 모델이었던 GranLusso Quattroporte입니다. 그 차량도 상당한 수준의 코너링 퍼포먼스가 좀 나왔었는데 오늘 이 모데나 Q4 모델은 정말 상당한 수준의 코너링 퍼포먼스가 좀 더 많이 느껴지게끔 해줄 수 있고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그렇죠. 아무래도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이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코너를 진입해서 빠져나올 때 거의 <laughs> 이렇게 직각으로 빠져나오는 듯한 느낌까지 만들어줬어요. 그만큼 코너링 쪽에서의 퍼포먼스 상당히 좋습니다. 역시 세단형 모델 이 사륜구동 시스템을 조합을 잘 시켜 놓으면 이 퍼포먼스 자체는 <laughs> 상당한 수준으로 좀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이스 모드를 해놔도 뭐 플랩이 닫혀서 배기음이 좀 줄어들긴 하는데 그래도 배기음이 좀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스포츠 모드를 놓고 댐핑 컨트롤 시스템까지 활성화를 해놓으면 정말 이 배기음 쪽에서는 정말 재밌습니다. 운전이 재밌을 정도의 이 감성을 느끼게끔 해줍니다. 외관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차체 휠베이스가 엄청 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퍼포먼스를 <laughs> 느끼게끔 세팅을 해줬다는 거는 이건 좀 대단하네요. 여기서 한번 볼까요? 야, 이거? 우와. 야, 자, 드라이빙 퍼포먼스는 진짜 재밌네요. 그리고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지난번 GranLusso 모델 시승을 했었죠. Quattroporte. 그러니까 현행 그 차량이 GT trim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차량도 어떻게 보면 V6 엔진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라 배기음 쪽에서도 그렇게 뭐 나쁘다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그때는 그 차량 제가 그렇게 언급했던 게 기억나요. 예전에 기블리 모데나 트림보다 이 중저음 영역의 베이스톤의 음색이 좀 들어와서 V8의 엔진음이 좀 언뜻 들으면 그렇게 좀 들리는 것 같아요 라고 제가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 현재의 모델은 전반적으로 배기음 자체도 조금은 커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아무래도 출력을 좀 많이 뽑아내다 보니까 배압이 좀 올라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뒤에서 이 변속을 했을 때 팝콘 터지는 소리가 상당히 크게 들어옵니다. 이 지난번 그란스토보다 좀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여기도 한번 볼까요? 여기 터지는 게 엄청 커요. 여기서 풀 브레이크 볼까요? 와, 듀얼 캐스트 브레이크 시스템까지 여기 적용이 되어 있는 구성이라서 제동이야 뭐 상당한 수준으로 나옵니다. 자, 근데 대단하네요. 이렇게 차체가 긴 콰트로포르테 모델에다가 이런 주행 느낌을 만들어줬다는 건 근데 재밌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이 후륜구동이 어떻게 보면은 코너링 퍼포먼스가 좀 좋거든요. 코너 이렇게 날카롭게 치려가는 들어가는 느낌, 이게 이제 BMW에서 잘 구현해 놓는 이제 구성인데, 이 사륜구동 시스템을 잘만 손보면 이 코너링 퍼포먼스에서도 상당한 수준으로 이 주행 느낌을 끌어주는 구성이 될 수가 있어요. 현재 이 콰트로포르테가 그런 것 같아요. 좀 더 코너링에서도 좀 더 가속 페달을 전개를 할 수 있는 그런 좀 여유를 주는 구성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배기음이, 그러니까 전에 그란루소가 배기음은 큰데 팝콘 터지는 소리가 그렇게 많이 이렇게 들어온다라는 생각이 안 들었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 모데나 Q4 같은 경우는 팝콘 터지는 소리가 정말 상당한 수준으로 올라옵니다. 와, 이 코너 들어가는 게 자체가 달라요. 특히 코너를 통과해서 재가속을 했을 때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세라티 차량들 시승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각 모델 트림 종류별로. 특히 세단급 모델의 이 느낌에서 조금 특징으로 좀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공차 중량 부분에서 마세라티 부분이 대부분이 조금 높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배기량을 가지고 출력으로 이제 밀어붙여주는 이제 세팅이 주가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차체 자체가 상당히 묵직한 느낌을 만들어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묵직한 느낌을 기초로 해서 차량을 정말 이렇게 막 무지막지하게 밀어붙여주는 powertrain 구성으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안정감이 느껴지는 구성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차를 가속을 해보면, 내가 다양한 브랜드 시승을 해봤지만 이 가볍게 차를 밀어주는 느낌이 나는 차량들도 있거든요. 물론 가볍게 밀어주는 느낌, 이렇게 묵직하게 밀어주는 느낌, 둘 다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가볍게 밀어주는 느낌이 나면, 그러니까 소위 말해 어씨 이러다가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을 좀 느낄 때가 가끔씩 있거든요. 근데 이 마세라티 브랜드는 공통적으로 차체 자체가 조금 묵직하게 이렇게 하중으로 눌러주는 기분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서스펜션도 탄탄하게 받아주고, 그러니까 이 고속, 특히 코너링에 접어들었을 때의 느낌이 좀 더 안정감을 좀 받게 해주는 약간의 그런 좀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가속을 했을 때 느낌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Quattroporte 모데나 Q4 모델입니다. 가속 성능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 모드의 댐핑 컨트롤까지 활성화한 후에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풀악셀.
이렇게 와, 가속력, 주행 안정감 상당한 수준입니다. 와. 우선 이 터널 구간 속도 영역으로 보면 저희가 기준으로 삼은 속도보다 약 30km가 더 나왔습니다. 터널 길이가 조금만 더 길었으면 200km는 그냥 가뿐하게 넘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코너링 테스트 진행했을 때 제가 언급을 잠깐 했던 것 같은데, 차체 무게 부분에서 이렇게 조금 묵직한 느낌을 좀 주거든요. 이 상태에서 가속을 급전개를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이 운전자가 이게 조금은 안정감이 느껴지는 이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고속주행 안정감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 수동 제어 같은 경우는 오늘은 이 직선 구간 적극적으로 이 paddle shift를 사용해서 주행을 했는데, 계기판 RPM 게이지 쪽 보시면 저게 6500 기점으로 지금 레드 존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걸로 지금 확인이 되실 거예요. 딱 저기까지 이 어떻게 보면 RPM을 좀 밀어붙여서 이 paddle shift를 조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확실한 거는 GranLusso 지난번 Quattroporte 모델 시승을 했었는데 그 차량보다는 조금 더 높게 속도가 많이 차이 날 걸로 제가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좀 차이가 안 나서 <laughs> 조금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확실한 거는 예전에 시승했던 Quattroporte GranLusso 350마력 powertrain 구성이었죠. 그 모델보다는 속도형이 좀 더 많이 나왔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풀악셀 이렇게 뭐 이 정도 퍼포먼스라고 한다면 그렇죠. 일반 분들이 이제 주행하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아쉽거나 그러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터널 구간 들어가니까 이 배기음 자체가 정말 상당한 수준으로 나오네요. 그러니까 <laughs> 이 감성적인 부분도 어떻게 보면 이 마세라티 브랜드들이 잘 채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가속, 코너링, 뭐 최고 속도까지 밀어붙이는 이런 느낌에 대해서는 상당히 괜찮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시승차 Maserati Quattroporte Modena Q4 모델입니다. 기본적으로 램프 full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됩니다. Full beam에는 15개의 LED가 작동이 되어서 약 200%의 가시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adaptive front lighting 시스템까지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구성이에요. 전반적으로 스포츠 범퍼 디자인 그리고 피아노 블랙 insert가 적용된 부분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면 그릴 라인도 튜닝 포크 블랙 라인이 들어간 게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난번 시승했던 GranLusso 그리고 요거보다 이제 하위 trim 22년형 모델은 GT trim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GT trim과 현행 모데나 Q4 모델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기본적으로 전면 디자인에 이 모데나 Q4 모델은 스포츠 디자인 범퍼가 적용되어 있는 부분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피아노 블랙 insert 그리고 피니시 부분에서 기존에 시승했던 GranLusso 그리고 현행 GT trim과의 차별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트로페오 모델 trim까지 올라가시면 카본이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Quattroporte 모데나 Q4 모델 측면 디자인입니다. 기본적인 휠 타이어 구성을 보시면 전륜 245mm, 후륜 285mm의 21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이 됩니다. 특히 휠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아틀란테 포르지 휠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타이어는 피렐리 P0 타이어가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이제 고성능 퍼포먼스 위주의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륜도 그렇지만 후륜 쪽 휠 안쪽에 보시면 옐로우 브레이크 캘리퍼까지 눈에 좀 띄실 것 같습니다. 현재 모데나 Q4 모델 같은 경우는 마세라티의 자랑인 dual cast 브레이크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구성입니다. 전반적으로 마세라티 모델들 제동 성능에서 조금 스펙을 좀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dual cast 브레이크가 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좋은 수준의 제동 성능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마세라티 브랜드의 특징이죠. 전면 휀다 쪽에 에어 vent 3개가 좀 눈에 들어오실 것 같고요. 그리고 vent 위에 trim 배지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모데나라고 써져 있죠. 그리고 C pillar 라인, 마세라티 브랜드 로고까지. 이게 이제 마세라티 모델들의 디자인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1년형과 22년형 차이가 있습니다. 21년형 모델은 저 trim 배지 자체가 vent 하단 쪽으로 들어가는 게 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2년형 모델은 vent 위쪽으로 trim 배지가 적용되는 부분이 차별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모데나 Q4 전체적인 측면 익스테리어 쪽을 보시면 사이드 스커트 같은 경우는 바디 칼라 색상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윈도우 몰딩 그리고 도어 핸들 같은 경우는 크롬 라인이 적용된 부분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상위 트로페오까지 가시면 전체적으로 이제 블랙 피아노와 카본이 주로 사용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차량 자체가 전체적으로 이 어두운 톤으로 tone down이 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거기에다가 이 trim 배지도 그렇고 로고 자체도 블랙 라인이 좀 들어가 있어서 윈도우 몰딩이랑 이 핸들, 도어 핸들 디자인이 조금 크롬이라 좀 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다 air vent도 지금 크롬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1부에서 차량 뭐 가격 설명드릴 때 추가 옵션에 대해서도 제가 언급을 해드렸는데 외형 쪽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추가 옵션을 두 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휠 디자인도 그렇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soft close door까지 이제 추가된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전반적으로 사이즈는 무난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울 화각 그리고 반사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대응이 좀 잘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에 이제 사각지대 경보 장치까지 활발하게 작동을 해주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 부분에서는 그래도 무난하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Quattroporte 모데나 Q4 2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1열 시트는 제가 일부러 비대칭으로 해놨습니다. 운전석 같은 경우는 제 운전석 시트 포지션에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시동을 껐을 때 뒤로 밀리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Easy Comfort Access 기능은 해제를 시켜 놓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딱 제 운전석 시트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조수석 같은 경우는 최대한 시트를 뒤로 밀었을 때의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럴 경우에 이제 공간을 좀 확인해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릎 공간은 운전석은 상당한 공간이 나오고요. 조수석 같은 경우는 주먹 하나 이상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휠베이스가 상당히 넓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 Quattroporte 모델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legroom 부분에서는 상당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뭐 차량 등급 자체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게 좀 공간적인 면에서 장점이 있는 거죠. 그리고 머리 헤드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주먹은 들어가지는 않고요. 대신에 손날이 들어가는데 손날도 공간이 좀 낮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뭐 저같이 등치가 좋은 성인이 탑승을 해도 2열 공간에 대해서는 그래도 괜찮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운전석에서 이제 장시간 운전을 하고 이제 외관신을 찍어서 2열 시트 저도 이제 되게 처음 이제 앉아보는 건데 1열 시트보다는 2열 시트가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트가 좀 한몫하는 게 뭐냐면 약간은 이렇게 이 엉덩이 쪽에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살짝 꺾여 있어서 내려가서 착좌를 했을 때 착좌감은 그래도 좋은 편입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1열도 그렇지만 2열 시트도 이게 탄탄한 느낌이 주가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다만 2열보다는 2열이 살짝은 좀 더, 이게 아마 시트 각도 때문에 좀 더 이렇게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도 갑자기 좀 드네요. 일단 구성적인 면 그리고 이런 공간적인 면에서는 콰트로포르테 모델 상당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1열 옵션 설명드릴 때 이 루프 쪽에 알칸타라 headlining이 어떻게 보면 추가 옵션으로 지금 들어간 구성인데, 마세라티 브랜드의 차량을 구매하신다 하시면 이 알칸타라 headlining 꼭 옵션을 추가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잘 들게끔 세팅이 되어 있어요. 이 알칸타라가 루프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A pillar, B pillar, C pillar 라인까지 상당 부분 넓게 적용이 된 부분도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알칸타라가 가죽도 그렇지만 이 소재에 대한 부분은 마세라티 브랜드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컵 홀더. 이 컵 홀더는 폭은 조금은 얇은 편이긴 해요. 이게 왜 얇다고 제가 표현을 하면, 제가 지난번에 그렇죠, 폭스바겐 차량들 시승을 주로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폭스바겐 모델들이 이 armrest가 좀 크게 좀 적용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게 좀 적용이 돼서 <laughs> 그런지 모르겠는데 현재 모델은 조금 폭이 좀 작은 느낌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우측에 승객이 탑승을 해서 이 armrest를 사용해도 그래도 어느 정도 공간은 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컵 홀더는 앞쪽으로 빠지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컵 홀더를 사용하셔도 armrest 사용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습니다. 요 구성은 괜찮네요. 센터 콘솔. 이 콘솔 안쪽은 지금 보니까 USB-A 그리고 12V power outlet 이렇게 포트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현재 모데나 Q4 모델 자체가 뒷좌석 armrest storage 패키지가 적용이 돼서 이 구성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콘솔은 뒷좌석이라는 걸 감안하면 그냥 있다는 거에 의의를 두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넓이 입구부는 좀 그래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는데 깊이 부분은 조금 얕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면 상당히 편해요. 그리고 제가 sunshade는 미리 쳐놨습니다. 이 2열에는 sunshade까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sunshade는 전동 방식입니다. 그리고 1열 옵션 설명 드릴 때 1열의 중앙제어 락장치가 좌우측 1열의 전체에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도 중앙제어 락장치 버튼 자체가 좌우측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마세라티 브랜드는 이 중앙제어 락장치는 전 도어 트림에 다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구성은 괜찮네요.
그리고 이쪽 센터 터널 이제 후방 라인이죠. 이쪽에 옵션 구성을 보면 현재 모델 two zone 타입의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2열에는 에어 벤트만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줍니다. 여기에 2열에 열선 시트까지는 제공을 해줬어요. 좀 아쉬운 거는 개인적으로 요 급까지는 four zone 타입을 좀 기본으로 넣어주면 어땠을까 하는 옵션에 대한 조금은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조작 버튼 하단에 작은 수납함까지 마련되어 있는 구성입니다. 마세라티 Quattroporte 모데나 Q4 모델 후면 디자인입니다. 우선 램프의 구성, LED tail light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램프 디자인, 지난번 폭스바겐 시승했을 때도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 조르데토 주지아로가 초기 마세라티 브랜드의 디자인한 차량들에서 영감을 얻어서 이 테일 램프 디자인이 적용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후면 익스테리어 디자인을 보시면 리어 범퍼 같은 경우는 스포츠 범퍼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테일 라이트는 clear finish, extract는 블랙 피아노 디자인이 구성된 부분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하단 라인이죠. 그러니까 전면보다 측면이랑 후면 쪽에서 크롬 라인이 좀 돋보이는 구성이 이 모데나 Q4 모델 특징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세라티 브랜드의 어떻게 보면 장점이죠. 하단 배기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Twin dual exhaust pipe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구성입니다. 지난번 그란 루소 배기음도 많이 들어봤지만 오히려 이 배기 음색 자체는 크게 차이는 없거든요. 단지 이제 모데나 Q4 모델은 제가 좀 시승을 해보니까 이 팝콘 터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확실하게 좀 대응을 해주는 그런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번 그란 루소도 그렇고 오늘 시승한 이 모데나 Q4 모델도 전체적으로 배기음 V6 엔진이라는 걸 감안하면 상당히 좋은 수준의 배기 음색을 들려줍니다. 그리고 트렁크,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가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트렁크 용량은 580리터를 제공을 해주고요. 여기에 2열 시트를 폴딩하면 1625리터까지 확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마세라티 Quattroporte 모데나 Q4 모델을 시승을 해봤습니다. 사실상 지난번 그란 루소 모델도 드라이빙 퍼포먼스 빠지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 운전 재미라는 부분에서 이 강점을 좀 보여줬던 모델이기도 했거든요. 거기에 공간은 덤으로 <laughs> 이 좀 제공을 받는 구성이기도 했고요. 근데 오늘 모데나 Q4 모델 같은 경우 사실상 430마력 그리고 사륜구동 시스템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해서 살짝은 기대를 하고 오기도 했어요. 근데 그 기대가 어느 정도 좀 채워질 수 있다라는 느낌을 좀 준 것 같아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laughs> 시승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Quattroporte 현재 모델 트림 구성을 좀 볼까요? 판매 트림을 좀 보면 GT 베이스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세 개의 trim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powertrain 구성만 봤을 때 GT, 그리고 모데나 Q4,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트로페오, 이렇게 powertrain 구성으로 보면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GT trim 350마력의 이제 V6 엔진이 적용되는 모델인데, 그 trim만 가지고도 충분히 driving 성능 이렇게 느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거기서 좀 더 높은 출력을 바탕으로 해서 주행 안정감까지 느끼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 모데나 Q4 사륜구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이 Q4 trim이 어느 정도 좀 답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확실한 건 이거 사륜구동 시스템이 이 퍼포먼스를 조금 세팅을 해놓은 차량에다가 이 구성만 정말 잘 꾸려 놓으면 상당히 재미있고 높은 수준의 이 driving 느낌을 제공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현재 Quattroporte 모데나 Q4 모델이 그런 구성으로는 상당히 큰 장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